아테네는 그리스의 수도이자 최대의 도시였고 철학의 도시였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아테네를 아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대화를 나눈 사람들 중에는 에피쿠로스와 스토아파의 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신은 인간사에 개입하지 않고 무관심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울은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의 사상이 옳지 않음을 이렇게 반증했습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세상 만물과 사람을 지으신 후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며 사람들과 가까이 하시고 사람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피조세계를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을 찾아 나선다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다윗은 영감을 받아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우리는 하늘의 달과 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자연 속의 나무와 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곤충과 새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피조 세계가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들에 핀 조그만 야생화도 주의 깊게 오래 들여다보면 그 아름다움과 조화로움이 완벽하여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지혜가 무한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꽃의 아름다움은 그 어떤 예술가도 창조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고 그 어떤 디자이너도 그와 같이 꾸밀 수 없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만 복음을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나무들과 꽃들과 구름들과 별들과 해와 달에게도 기록하셨다.
스웨덴의 식물학자였던 린네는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물임을 강조했습니다. 린네는 학생들과 함께 들에 나가 꽃이 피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내 곁을 지나가시는 것을 보았다. 나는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머리를 숙였다. 인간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단순해 보이는 세포도 완벽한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간의 두뇌는 신비라는 말 외에는 달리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눈동자의 기가 막힌 기능과 손가락의 절묘한 움직임 등 놀라운 인체 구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위대한 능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으시고 숨어 계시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찾고 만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고 찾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은 외면하고 우상 숭배의 길을 찾아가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은 징계의 재앙을 내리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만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와 늘 함께 지내기 원하십니다. 지금 당장 마음의 문을 열고 모셔 드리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멀리 계시지 않으시고 가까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늘나라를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